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하고 RC 회로와 RL 회로에서 전기를 흘려줬을 때 그 어떤 그래프를 그리는지 선생님하고 같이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뭐로 보여줄 거냐면 파스코사에서 나온 얘가 바로 인터페이스예요. 이렇게 전기를 공급해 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게 R과 L과 C를 그냥 몇 개 잘 되는 샘플만 모아서 꽂아 놓은 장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 R과 L과 C 직접 여러분들 뭐 몇백 원도 안 하는 거 사가지고 연결하면 되는데 실험이 잘 되는 값들이 사실은 몇 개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프가 잘 나오는 것들로 몇 개 꽂아 놓은 것 같습니다. 완제품으로. 선생님이 C회로나 RL회로를 직접 만들어서 보여주고 싶지만 그럴 만한 여유는 없기 때문에 이해를 좀 해주세요. 실험은 간단해요. 여기 여러분들 플러스에서 이렇게 출발해서 지금 여러분들 보면은 요 R1 몇 킬로옴이라고 적혀 있냐면 47킬로옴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저항을 통과해서 이렇게 파란 선을 따라서 이렇게 가게 되면은 C1을 통과하면서 3900 picofarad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아우, 죄송합니다. 아까 처음부터 잘못했네요. 처음에 빨간 선으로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자, 그렇다 치고 뭐 여기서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어찌됐든 직렬로 연결돼 있다는 사실이 중요한 겁니다. 다시 화면으로 돌아와서 인터페이스에다가 선생님이 이제 전압을 공급해 줄 겁니다. 어떻게 선생님 공급해 줍니까? 여기 signal generator로 어떻게 하냐면 얘가 뭐든 만들 수 있어요. 뭐 삼각파도 만들 수 있고 사인파도 만들 수 있고 직류도 만들 수 있는데 RC 회로라는 거는 직류 회로에서 배우는 거니까 사실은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해줘야 되죠. 자, 그래프를 이렇게 선생님이 시간에 따라서 공급해주는 전압, voltage. 아우, 이 뭐예요 이거? 아까 실험한 게 남아있네. 자, 이렇게 1V 쭉 그러다가 선생님이 off 이렇게 해주면 0V가 되고요. 다시 on 해주면 1V가 되고요. 다시 off, on, off, on 이렇게 해주면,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이 on off를 매번 해줘서 실험을 하느냐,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껐다 켰다 하는 전압으로 square파로 넣어줄 건데 positive square wave로 하면 되겠네요. 이러면은 제일 최저값이 0으로 맞춰지는 겁니다. 딱 보면 알지만 0V가 됐다가 0.5V가 됐다가 0V가 됐다가 스위치를 선생님이 직접 껐다 켰다 하지 않아도 이렇게 실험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다시 이제 RC 회로로 넘어가서 여기 준비되어 있는 게 6.8mH, 2.2mH, 3900 picofarad, 그 다음에 560 picofarad 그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47 킬로옴, 그 다음에 3.3 킬로옴, 그 다음에 1킬로옴과 1킬로옴 이렇게 저항들과 R값, C값이 준비되어 있는데 선생님이 뭘 가지고 실험할 거냐면 최대한 극적인 효과를 연출하기 위해서 제일 큰 값 C1 값과 그리고 제일 큰 R1 값을 이용해 가지고 RC 회로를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시정수는 RC로 나타나는데 제일 큰 값의 C와 제일 큰 값의 R을 써야만 천천히 회로에 흐르는 전류가 변할 거 아닙니까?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전압을 측정할 수 있는 장치가 있는데 이렇게 축전기의 양단에다가 이렇게 꽂아줄 겁니다. 그 다음에 B번에서 나온 전압을 측정하는 전압 센서가 있는데 이렇게 꽂아줄 겁니다. A번 단자를 C의 양단에다가 꽂았고요. 그 다음에 B번 전압 단자를 선생님이 R의 양단에다가 이렇게 꽂았습니다. 결국 전압값 VR과 VC 두 개를 구할 수 있겠죠? 그걸 그래프로 그려보겠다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이 화면은 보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은 선생님이 스위치를 키든 안 키든 이 화면은 변화가 없거든요. 지금부터는 컴퓨터로만 제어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실험을 위해서 센서를 가장 최대치로 측정할 수 있는 거로 측정을 할 거고요. 왼쪽에만 그래프가 output voltage만 봐서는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VC 단자의 전압값을 같이 볼 겁니다. 자, 그리고 시그널을 어떻게 해줄 거냐면 positive square wave로 200Hz로, 그러니까 결국 200분의 1초 동안 한 번씩 0.5V가 됐다가 0이 됐다, 0.5V가 됐다, 0이 됐다. 마치 직류 회로에서 스위치를 켰다 껐다 하는 효과를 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on 버튼만 눌러주면 바로 실험이 됩니다. 봅시다. 준비됐나요, 여러분들? 짠! 이렇게 실험이 됩니다. 이렇게 실험이 되고 나면 좀 0점 조절을 해줄게요. origin을 같게 하고 스케일도 같게 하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면 어우, 이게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보면은 이게 늘리면 늘릴수록 더 자세히 보이는데 지금 여러분들 보라색이 바로 뭐냐면 V0예요. V0가 어떻게 되냐면 0에서 0.5에서 0에서 0.5에서 이렇게 변하는데 축전기의 전압이 어떻게 되는 걸 알 수 있냐면 처음에는 여러분들 0이었다가 전하가 쌓이지 않은 상태였다가 서서히 전하가 쌓여서 건전지의 전압과 똑같아지는 걸 알 수가 있죠. 보면은 여러분들 이런 그래프가 나타나죠. 자, 그리고 저항에 흐르는 전압값을 측정해 보면 그게 바로 전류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자, 건전지의 전압을 켰을 때 잠깐 반짝 잘 흐르다가 또 0에 수렴하게 되고 전압 공급이 끊기게 되면 축전기에 의해서 거꾸로 전류 방향이 형성됐다가 또 다시 0으로 이렇게 수렴. 그 다음에 건전지를 키면 다시 이제 전류가 흘렀다가 다시 0으로 수렴. 이게 여러분들 축전기의 그래프 아닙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보는 자주색 그래프가 전류의 그래프라고 보면 됩니다. 선생님 왜 전압 단자로 측정을 해요? 전류 단자로 측정 안 하고요. 여러분들 직류회로에서 시간에 따라서 변하는 전류 단자는 없어요. 기술적으로는 무조건 전압을 측정해서 거꾸로 전류를 구합니다. 어찌됐든 이런 exponential의 함수 그래프가 예쁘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자, 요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전압하고 같이 보지 말고 축전기에 걸리는 전압하고 이제 축전기에 걸리는 전압과 저항에 걸린 전압을 같이 놓고 보면은 축전기에 걸린 전압이 왼쪽에 있는 VA, 그래서 요 색깔이고요. 황색. 그 다음에 VR이라고 하는 게 지금 여러분들 자주색인데 지금 보면은 축전기에 걸리는 전압이 증가할 때 저항에 걸리는 전압은 감소해서 결국 요거 두 개 합이 항상 일치해서 기전력의 전압과 같아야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0.5V. 여기서 여러분들 얘와 얘를 더하면요, 이건 0이죠. 왜냐하면 껐을 때니까 이땐 스위치를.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요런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RC 회로에서 얻어낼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선생님이 포인트를 좀 바꿔서 RL 회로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건데 다시 실험실로 넘겨볼게요. 짠! 지금은 여러분들 RC 회로니까 RL 회로로 바꾸기 위해서 선생님이 어떻게 해줄 거냐면 지금 여러분들 보고 있는 R 값은 최대한 작게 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 R 값이 커지면은 그만큼 시정수가 작아지거든요. 여러분들 기억나요? RL 회로에서 시정수 R분의 L이죠. 그러니까 L은 무조건 크게, R은 무조건 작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R 값은 가장 작은 걸로 이렇게 바꿔서 꽂아줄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꽂아줍시다. 자, 그리고 이제 C가 아니고 선생님이 어떻게 해줄 거냐면 L에다가 꽂아줄 건데, 이거 왜 이렇게 뻑뻑한지 모르겠어요. 오늘따라 실험하려니까 뻑뻑해요. 아까 잘 됐는데. 이렇게 L 값은 가장 큰 걸로 할게요. 아, 유달리 빡빡하네. 자, 얘는 기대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 L 값이 여러분들 6.8mH인데 6.8mH면 거의 7L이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얘가 1kΩ이라면 R분의 L을 해주게 되면 결국은 이게 시정수가 얼마 값이 되냐면 7 microsecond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7 microsecond면 사실은 여러분들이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얘가 측정할 수 있는 한계치가 1MHz인데 1MHz라는 건 10의 6승분의 1에 한 번씩 측정을 한다는 건데, 그러면은 사실 이걸로는 거의 측정하기 힘들다라는 겁니다. 그래도 해볼게요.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 시정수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헤르츠를 좀 더 길게 가져갈 거예요. 한 500 정도로 주기를 좀 짧게 껐다 켰다 해줄 겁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짠 눌러보면 이렇게 그래프가 나오는 것이 보이죠? 근데 이걸 봐선 여러분들 잘 모를 것 같아요. 자, 여기 선생님이 output voltage 전압을 놓고요. 이제 VC가 아니고 VL의 그래프로 명칭을 바꿔볼까요? 그래도 예의상 VC라고 할 수는 없으니 명칭을 VL로 그래도 양심상 이렇게 바꿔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바꾸면 그냥 VL의 그래프인 거예요. 자, 근데 이 그래프가 딱 봐서는 여러분들 직관적으로 잘 안 보일 건데 이걸 이렇게 늘려보면 시정수가 짧아서 사실 극적으로 드러나진 않지만 건전지가 켜질 때는 그 켜지는 걸 방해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역기전력이 생기고, 그 다음에 꺼지면 그 꺼지는 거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생기죠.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를 직접 볼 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기회가 아니면 거의 볼 일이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RC 회로와 RL 회로에서의 회로 그래프를 선생님하고 같이 실험을 해 보았습니다.